바울은 이 전도 여행에서 많은 고난과 아픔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십일 절에 보니까 바로 이 시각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비방을 받은 즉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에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같이 되었다라고 말하면서 자신의 고난의 여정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흔히 고난의 목록이라 불리고 있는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삼 절 이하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하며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나 유대인들에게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은 돌로 맞고 세 번 파선당하고 일주일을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 위험과 바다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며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고난에 자신의 고난에도 불구하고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자신의 고난에도 불구하고 복음 전파의 확신을 가지고 복음 확장에 기여하게 됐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볼 때 바울의 사역은 이름 그대로 전도자로 일생을 살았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정 목사님이야말로 우리 시대의 전도자로 이렇게 사신 분입니다. 공군 군복에서 전역하신 후에 천구백칠십오 년도 부산에 오셨고 수영로 교회를 설립하시고 사십 년간 목회하셨고 은퇴한 이후에도 전국 세계를, 전국과 세계를 다니면서 전도자로 일해오셨습니다. 그분이 남기신 말씀 중에 오직 기도, 오직 말씀, 오직 전도에 일생을 바쳤습니다. 그 결과가 오늘의 수영로 교회로 발전한 것입니다. 마음만 먹었다면 더 좋은 세속적인 야망을 가질 수 있었겠습니다마는 오직 전도자의 길을 가신 것입니다. 그래서 수영로 교회가 부산에서 첫 번째 대형교회로 발전하게 된 것입니다. 아시는 바처럼 서울의 영락교회가 우리나라 서울에서 최초의 대형교회였다고 한다면 수영로 교회는 부산에서 첫 번째 대형교회가 된 것입니다. 주일날 복수 예배를 드리는 시작이 되었습니다. 복수 예배를 말하는 주일날 낮 예배를 한 번만 드리지 않고 이 부 예배, 삼 부 예배, 사 부 예배 드리는 이 복수 예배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수영로 교회가 성장하는 교회 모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교회 이름도 수영로 길로자 썼습니다만은 수영로 교회 있기 이전에 한국 교회, 교회 이름 중에 로라는 이름을 썼던 교회가 없습니다. 서양 사람은 무슨 스트리트 교회를 쓰지만은 우리나라는 그런 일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수영로 교회가 생겨난 다음에는 무슨 신평로 교회, 예수로 교회, 세계로 교회, 감천로 교회와 같은 이런 교회 이름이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수영로 교회는 부산교회의 교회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해방 당시 부산의 교회는 약 사십 개 처뿐이었습니다. 육이오 동란이 일어나던 천구백오십 년 당시 부산의 교회는 약 오십 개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당시 부산의 교회가 약 삼백 개 정도 있었습니다. 수영로 교회가 설립되던 천구백칠십오 년 당시 부산의 기독교 신자는 이십이만 명에 불과했습니다. 그로부터 십 년이 지난 천구백팔십오 년에 부산에 처음으로 기독교 인구가 삼십사만이 되는데 처음으로 기독교 인구가 부산시 인구의 십 퍼센트를 상회하기 시작합니다. 지금은 사십이만 정도 되니까 부산의 전체 인구의 사십이 점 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이와 같은 부산에서 교회 성장에 있어서 수영로 교회는 큰 모델이 되었고 교회 성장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가르쳐주는 귀한 모범이 된 것입니다. 한 사람이 전도자로 나가고 전도자로 복음을 위해서 일생을 바칠 때 그 영향이 얼마나 큰 것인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사도 바울에게 한 가지 큰 열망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잘 드러나 있습니다, 있습니다만 여러분 십 절 한번 보십시오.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사도 바울에게 한 가지 거룩한 열망이 있었습니다. 같은 말씀이 십삼 절에 반복됩니다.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사도 바울에게는 숨길 수 없는 한 가지 거룩한 소망이 있었는데 로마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고자 한 그것이 그의 간절한 소망이었습니다. 지금 우리 읽었던 십삼 절에 보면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이를 달리 번역하면 너희에게로 갈 계획을 여러 번 세웠지만은 지금까지 방해받아왔다는 사실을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는 뜻입니다. 사도 바울의 가슴 속에는 당시 세계 끝인 제국의 중심지였던 로마까지 가고자 하는 열망이 있었던 것입니다.
같은 말씀이 십오 절에 반복됩니다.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사도 바울의 일생의 삶을 움직였던 한 가지 거룩한 소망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민족의 복음화였고 제국의 복음화였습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한 가지 끊을 수 없는 소망이 있었는데 로마에 있는 이들에게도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로마는 어떤 곳입니까? 세계 제국의 중심이었고 기독교 탄압의 중심이었고 물질적인 욕망과 사치와 야망의 중심지가 로마였습니다. 이런 로마의 복음화를 가슴에 안고 일생을 살았고 그 일을 위해서 자신의 삶을 바쳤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와 같은 바울의 가르침을 따라서 살았던 사람이 많이 있었겠지만 그 중에 또 한 사람이 우리 정필도, 우리 정필도 목사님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의 복음화였고 정 목사님 가슴 속에 있었던 끊을 수 없는 한 가지 큰 열망이 부산의 복음화였고 부산의 성시화였고 민족의 복음화였습니다. 그리고는 세계의 복음화를 꿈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천칠 년도 부산 전도대회, 부산 성시화와 같은 복음 전도하는 일에 앞장을 섰습니다. 그러기에 그가 있었기에 부산 교회 연합사업이 가능했고 그가 있었기에 부산에서 복음화 대회가 가능했고 이천십사 년 해운대 백사장에서 회개운동을 전개하는 위대한 역사를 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전도자라는 확신, 그리고 세계 복음화라, 복음화, 그리고 성시화라는 거룩한 열망 때문에 은퇴한 이후에도 중국과 일본, 러시아, 캄보디아, 동남아시아 세계 곳곳을 다니면서 집회를 하셨습니다. 앞서도 우리 영상을 봤습니다만 가는 곳곳마다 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회개 역사가 일어나고 교역자들과 사역자들을 변화시키는 교회 영적인 생명을 부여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자신이 어떤 존재인가 하는 자기 인식이 있었다는 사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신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인식했고 복음 전도자로 자신을 인식했고 그리고는 한 가지 거룩한 소망을 가지고 살았듯이 우리 정 목사님도 그런 마음으로 일생을 사셨습니다. 그런 충직한 말씀의 종이었고 지칠 줄 모르는 전도자였고 부산 복음화, 민족 복음화 그리고 세계 복음화를 위한 거룩한 열망을 가졌던 분이셨습니다. 전 옆에서 많이 보지 못했지만 그분은 무릎으로 사셨던 기도의 사람이셨고 늘 회개하는 맑은 영혼으로 사셨고 자신의 삶으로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아시는 바처럼 그의 삶의 주변에서는 잡음이 없었습니다. 때로 살다 보면 원치 않게도 그런 일을 당하기도 하지만 그분의 삶의 주변에는 아무런 잡음 없이 일생을 사셨습니다.
그러기에, 그러기에 그는 영적인 지도자로 존경받는 목회자로, 목회자로 살게 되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일생을 전도자로 사시, 사셨음에도 불구하고 사셨기 때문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에 보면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일생 동안 복음 위해서 사시고 나서 그분이 가졌던 한 가지 확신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쳤기 때문에 이제 후로는, 이제 후로는을 달리 번역하면 이제 남은 것은 이란 뜻입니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기 때문에 이제 남은 것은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됐다는 확신이었습니다. 친애하는 성도 여러분, 함께 위로의 자리에 모인 여러분, 우리들의 삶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우리의 일생을 달려간 다음에 이제 남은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에게도 의의 면류관이 예비됐다는 확신으로 살 수 있을까요? 이제라 이제는 우리는 우리 정 목사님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그리고 정 목사님이 남기신 신앙 유산을 잘 계승하는 그런 다짐의 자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일마다 우리 일생 삶 속에서 도대체 내가 누구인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일한 자각을 가지고 사시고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복음 전도자로 사시고 주님께서 남겨주신, 그리고 정 목사님이 남겨주신 거룩한 열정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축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